이거 해야 되나? 코난 같지 않아? 이렇게 해줄까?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. 이것만 잘하면 되더라고요. 안녕하세요. 시간정리 트레이너 윤선현입니다. 시간가계부 훈련에 참여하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이 영상은 시간가계부를 처음 작성하시는 분들이 구체적인 작성 방법을 잘 모르시기 때문에 작성하는 방법, 꼭 지키셔야 될 사항, 자주 하는 실수들을 예방하기 위해서 제작되었습니다. 이 영상은 질문 방식으로 준비했습니다. 훈련에 참여하시는 분들이 자주 하는 질문들에 대해서 제가 하나하나씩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질문입니다. 시간 가계부란 무엇인가요? 이걸 쓰면 어떤 게 좋아지나요? 자, 시간 가계부라는 말은 제가 만든 용어인데요. 우리가 돈을 잘 못 썼을 때 돈 가계부를 쓰는 것처럼 시간 가계부도 똑같은 시스템입니다. 우리가 사용하는 시간을 일일이 기록하여서 그 시간 중에 혹은 잘 쓴 시간이 무엇이고 잘 못 쓴 시간이 무엇인지를 파악해서 이거를 늘리거나 줄이는 것이 바로 시간 가계부인데요. 시간 가계부를 잘 쓰다 보면 세 가지가 좋아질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시간 인식인데요. 시간 인식이라는 것은 우리가 무슨 일을 위해서 얼만큼의 시간을 썼는지 파악하는 것, 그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로 인해서 쓸모없는 일을 위해서 시간 사용을 더 줄이고 중요한 일을 위해서 시간을 더 늘릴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우선순위인데요. 우리가 쓰는 시간 중에 중요한 일과 소중한 일을 위해서 시간을 사용할 수 있어야 되는데, 우리에게 중요한 일이 무엇인지 혹은 우선순위가 무엇인지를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자꾸 쓸데없는데 시간을 낭비할 수 있습니다. 시간 가계부를 쓰다 보면 우선순위를 바로 잡는 데 효과적입니다. 세 번째는 습관을 개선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요. 사실 우리가 사용하는 시간 중에 잘못된 습관을 많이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무엇인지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. 대표적인 습관이라고 그러면 아마 미루는 습관일 텐데요. 이 나쁜 습관을 개선해서 좋은 습관으로 바꿔주는 것이 바로 시간 가계부를 통해서 만들 수 있는 좋은 훈련이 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질문인데요. 시간가계부 특강을 들었는데 내용을 많이 까먹었어요. 핵심 요약 한번 해주세요.
여러분들이 특강을 들으셨던 내용들을 다시 한번 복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특강 때 크게 네 가지 키워드를 강조했는데요. 첫 번째 키워드는 시간 심리라는 키워드였습니다. 시간 가계부는 우리가 시간에 대해서 심리적으로 느끼지 않게 해주고 좀 더 시간을 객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도록 도와줘서 시간 심리를 줄일 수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. 두 번째는 시간 훈련이었습니다. 시간을 잘 쓰려면 시간을 사용할 수 있는 좋은 습관을 만들어야 되고 이것 또한 훈련돼야 된다고 했습니다. 세 번째는 시간 가치였습니다. 우리가 쓰는 시간 중에 우선순위 높은 일을 위해서 더 많은 시간을 써서 그걸로 인해서 시간에 대한 가치를 올려야 된다. 네 번째가 시간 성과입니다. 시간을 잘 사용을 하게 되면 이걸로 얻을 수 있는 두 가지의 결과물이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생산성이 향상된다는 겁니다. 매일 똑같은 일을 해도 어제보다 오늘 좀 더 나아진다는 것이죠. 두 번째는 마음의 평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. 내가 실제 시간을 사용해서 이것이 내 행복을 위해 시간을 써야 되는데 오히려 불편함, 스트레스를 받는 것은 결코 좋지 않습니다. 그래서 시간을 잘 사용해서 생산성을 향상시키고 마음의 평화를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. 세 번째 질문입니다. 시간가계부를 시작하기 전에 준비를 해야 될 게 있나요? 시간가계부를 사용하려면 시간가계부를 항상 휴대를 하셔야 됩니다. 훈련 기간 중에는 좀 귀찮고 번거롭더라도 항상 휴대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시간가계부를 잘 작성할 수 있겠죠. 두 번째는 작성하신 시간가계부는 문서 전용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해서 사진을 찍어 주셔야 됩니다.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이 훈련을 통해서 시간 사용에 대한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믿음과 확신을 가지셔야 됩니다. 그리고 트레이너인 저에 대한 신뢰를 가지셔야지만 이 훈련을 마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작성한 시간 가계부를 제가 매일 코멘트를 달아드리면서 바뀌셔야 될 행동들, 필요한 사용 팁들을 알려드릴 때 이것을 여러분들의 행동 변화에 적용시키려면 저희에 대한 신뢰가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. 네 번째 질문입니다. 친구가 먼저 교육에 참여를 해보고 추천해줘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친구가 말하길 시간가계부를 쓰는 게 은근히 힘들다고 하는데 사실인가요?
네, 이미 경험하신 분들은 잘 아시죠? 사실 쉽진 않습니다. 훈련이 여러분들에겐 조금 힘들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이 훈련이 여러분들의 변화를 만드는 분명 유용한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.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이 훈련 기간 끝까지 여러분들이 시간 가계부를 작성하실 수 있도록 저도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의 삶을 바꿀 수 있는 시간에 함께 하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